할렐루야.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주이 되면 추석 명절이 되어지는데 아침 저녁에 가을 냄새가 물씬 풍겨오고 가을 깊은 곳으로 우리 세월이 흘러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가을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있습니다. 감사라는 단어도 생각나고 또 열매라는 단어도 생각나고 추수라는 단어도 생각나고 성숙이라는 단어도 생각나고 또 우리 교회는 우리 최기한 집사님이 우리 국화축제라는데 국화라는 말도 생각나고, 이번 가을에는 성숙한 열매를 거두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십 년쯤 교제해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맨 처음에는 좋은 사람 같았는데 세월이 갈수록 상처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맨 처음에는 별로였는데 세월이 갈수록 사람에게 안정을 주고 또 만족을 주고 행복을 주는 그런 분도 만나게 됩니다. 사람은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세월과 관계없이, 나이와 관계없이, 환경과 관계없이 우리 불완전한 인간이 꼭 만나야 될 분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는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만나시기를 원하시는 분, 예수님은 사람을 참 좋아하고 사랑하시는 분, 예수님은 사랑을, 사람을 찾아오시는 분, 예수님은 전도에 열심을 내시는 분이 예수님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십사 절 두로 지방, 이 지방으로 예수님이 사람 만나러 가셨고, 삼십일 절에 보면 이제 시돈 지방을 지나 데가볼리 지방을 지나 갈릴리로 가신 것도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이 모든 것은 이방 지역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잘 가지 않은 먼 북쪽 지역이었고 율법의 관할에서 벗어난 지역이었지만은 예수님께서 이곳까지 가신 이유는 무엇일까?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그곳까지 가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먼저는 두로 지방에 가셔서 한 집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곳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여자를 만나게 되죠. 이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그래서 이 여인은 두 번씩 강조하면서 이방 여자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이라는 것은 귀신의 성격을 말해주죠. 귀신은 더러운 것이고 추악한 것이고 사람을 파멸로 몰아가는 존재인 것이고 사람을 추락시키는 것이고, 그리고 이 귀신은 먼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장악해서 사람이 벗어날 수 없도록 만들어가는 것이 귀신의 존재. 그래서 어린 딸이 자기의 힘으로 벗어날 수 없어서 이 여인이 마지막으로 자기 어린 딸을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하고 불쌍한 여인이입니까? 또 하나는 데가볼리 지역을 지나 갈릴리에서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데리고 나옵니다. 잘 듣지도 못해요. 잘 말하지도 못합니다. 나이가 들면 잘 들리지 않게 되죠. 저희 아버님도 잘 들리지 않는다고 해서 보청기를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귀찮다고 보청기를 사용을 안 하더라고요. 아버지, 보청기 사용하세요. 괜찮다, 다 들린다. 그런데 이야기를 해도 혼자만 못 듣는 거예요. 아버지 해도 반응이 없어요. 그래서 옆에 있던 저희들이 아버지라고 해야 그제서야 들리는지 저를 쳐다보곤 하긴 합니다. 당신은 편안해도 옆에 있는 사람은 얼마나 불편한지. 그런데 오늘 이 사람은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라 젊은 나이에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불쌍한 사람, 이 사람이 예수께 나왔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의 특징이 있었죠. 바로 이방인들. 예수님은 유대인만을 위한 분이 아니라 경계선이 없으시고 차별하지 않으시고 세상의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찾아가 만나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오늘 예수님이 만난 사람이 누구일까? 병들고 연약한 사람들, 의지할 것 없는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 외면당한 사람들, 상처받은 사람들, 그리고 문제 있는 사람들, 약한 사람들, 바로 그 사람을 예수님이 찾아가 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들 모두가 이러한 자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이 말씀 보면서 아, 예수님이 귀먹은 자를 찾아가셨구나, 나는 귀먹지 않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등장하는 이 두 가지 사건에 나오는 사람은 우리 모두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사람 가운데 깨끗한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마치 더러운 귀신 들린 자처럼 나쁜 생각하고 안 좋은 생각하고 욕심과 욕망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마치 귀신 들린 제정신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모든 사람들 예수님 만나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이라 할 수가 있죠.
또한 우리들이 잘 듣고 잘 보고 있습니까? 얼마나 사는 사람들이 봐야 될 것을 보지 못하고 들어야 될 것을 듣지 못하고 말해야 될 것을 말하지 못하고, 우리의 귀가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 들어야 될 것을 잘 듣고 있습니까? 우리의 입이 기도하는 입, 전도하는 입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의 입이 제대로 쓰여지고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등장하는 이 사람은 바로 우리 모두를 말씀하고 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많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눈으로 잘 보고 머리로는 바른 생각을 하고 귀로는 제대로 들을 것을 잘 듣고 입으로는 해야 될 말을 잘 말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났어도 예수님을 깊이 있게 인격적으로 체험하지 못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병들고 다투고 싸우고 그리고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병들고 상처 입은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이러한 상처받은 영혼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는가를 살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병들고 연약한 나도, 상처받고 신음하는 나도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먼저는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수로보니게 여인, 여러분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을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어요. 소문을 듣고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곧바로 달려갔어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만 들어도 곧바로 달려가고 즉시로 행동하고, 그래서 예수님 앞에 곧바로 달려갔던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죠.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렸다는 것은 얼마나 간절한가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 우리 딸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아주세요. 그래서 자신의 딸의 문제를 예수님께 다 고하면서 자신의 딸을 고쳐줄 것을 예수님께 간절히 요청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간절히 엎드려 발 앞에서 여러분 간구하게 되면 이 여인 불쌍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요청을 얼른 들어주어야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의외로 이 여인의 요청을 거절하게 됩니다. 먼저 예수님이 이렇게 말하죠. 자녀로 먼저 배부르게 해야 한다. 여기서 말하는 자녀는 바로 유대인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을 먼저 배부르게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유대인을 배부르게 해야지 떡을 개들에게 주는 것은 마땅치 않다. 그래서 이방 여인을 개로 표현을 하면서 이렇게 이방 여인을 멸시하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방 여인의 요청을 거부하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이러한 입장은요, 당시에 유대인들의 보편적인 관점이기도 하긴 했어요. 그러나 오늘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완곡하게 표현하기보다도 거칠은 표현으로 개라고 표현하면서 이러한 요청을 거부하니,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이 차갑게 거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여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때 여인이 너무 섭섭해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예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예수님 너무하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이렇게 간구하고 요청을 했는데도 이방인이라고 예수님이 이렇게 사람을 멸시하고 사람을 짓밟으면 되겠습니까? 라고 이 여인이 벌떡 일어나서 예수님께 거칠게 항의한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이 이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 첫 번째 토로한 말씀이 여러분 놀랍게도 주여라고 말합니다. 주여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그대로 보세요. 이 여인이 예수님께 주여라고 겸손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 옳습니다. 주님 맞습니다. 저는 개와도 같은 여인입니다. 그런데 개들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여인이 사용한 단어 중에 부스러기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개들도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스러기라는 단어에 예수님의 마음이 움직였던 거예요. 이 여인은 어떠했습니까? 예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렸죠. 또 예수님께 간절히 호소했죠. 예수님께 끈질기게 예수님께 호소했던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는 것이죠? 예수님께 나가는 우리의 모습이 이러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끈질기게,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 예수님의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부스러기라는 말을 들으시고 예수의 마음이 다 움직여가지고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예수님은 다른 것 하지 않았어요. 무엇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예수님은 이 여인의 어린 딸을 고쳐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 만나면 인생이 바뀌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보세요. 여러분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도 예수께 나와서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했다는 거예요. 간절히 예수님께 구했다는 것이죠. 이것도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께 나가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따로 데리고 나가서 한적한 곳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손가락을 그의 귀에 다 꼽습니다. 이건 예수님의 특별한 치료 행위였어요. 이게 예수님이 하신 것을 흉내낸다고 다른 사람의 귓구멍에 손을 콱 꼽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예수님이 이렇게 탁 하시고 이어지는 장면을 보니까 더 당황스러운 장면이 나와요. 예수님이 침을 뱉은 거예요. 여러분, 이 침은 불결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 침에는요, 치료 행위가 침이라고 알려져 있었어요. 그래서 당시에는 이 침이 약으로 사용되기도 했기 때문에, 쓰여진다고 했기 때문에 이 침을 뱉어서 예수님이 이 환자의 혀, 혀가 구부러져서 말을 잘 못하니 혀에 손을 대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행하셨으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행하셨구나, 우리는 좋은 믿음을 가지고 받아들이지만은 만약 이런 일이 내 앞에서 벌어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것이 용납하기가 어렵잖아요. 제가 아마 성도님들 가운데 기도를 해드린 다음에 혀를 내보내주십시오 하고 제가 손바닥으로 여러분의 혀를 탁 때렸다 생각하면 여러분 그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할 때 오늘 이 사람이 예수님의 행위 앞에서 이 말이 잘 안 되니까, 말이 혀가 굳어 있으니까 예수님 왜 내 혀를 때립니까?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 혀가 굳어 있으니까 예수님 왜 내 혀를 자꾸 만집니까? 예수님 이게 뭡니까? 라고 하면서 어눌하게 예수님 앞에 막 반항을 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님의 치료 행위에 전폭적으로 수용합니다. 왜 그랬을까? 예수님께 믿음으로 모든 것을 맡긴 거예요. 우리가 수술대에 올라가도 의사에게 다 맡기지 않습니까? 의사에게 다 맡기듯이 자기의 온몸을 예수님께서 다 고쳐주실 줄로 믿고, 그래서 오늘 이 사람은 예수님의 치료 행위 앞에 아무런 반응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모든 것을 맡기고 순종하는 모습이 오늘 이 사람의 모습이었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죠? 하늘을 우러러 탄식했다는 거예요. 하늘을 우러러 탄식했다는 것은 하늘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께서 간절히 기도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바로 에바다라는 말씀이에요. 에바다라는 것은요, 이제 수동태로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에바다 했을 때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이 어떤 능력이 있어서 사람이 자발적으로 움직여서 무엇인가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고 전적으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 이 에바다라는 단어는 열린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은 정확한 표현은 열려진다. 예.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야 열려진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해서 공통점이 있죠. 어땠습니까? 예수님께 나갈 때 겸손했어요. 그리고 간절했어요. 그리고 또한 끈질겼어요. 개취급을 당해도 침뱉음을 당해도 전혀 동요하지 않고 끈질기게 간절하게 예수님께 나갔다는 거예요. 그러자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께서 여기에 말씀을 선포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덧입혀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할 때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또는 에바다. 이렇게 말씀으로 덧입혀질 때 오늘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예수님을 경험하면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보니 어떻게 되었어요? 어린 딸이 침상에서 일어나 제정신이 들어와서 앉아 있더라는 거예요. 또 듣지도 못하고 어눌한 말을 하던 사람은 어떻게 했죠? 혀가 다 풀려서 제대로 듣고 제대로 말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온전한 회복과 온전한 치유가 누구를 통해 이루어졌어요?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세상의 많은 인생 가운데 여러분, 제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우리 모두가 귀신 들린 자처럼 잘못된 생각, 그리고 들어야 될 것을 제대로 듣지 못하고 말해야 될 것을 제대로 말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 만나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 그런데 예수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만나고 나니 바른 것을 보게 되고 바른 생각을 하게 되고 들어야 될 것을 듣게 되고 말해야 될 것을 바르게 말해야 되고 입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 예수님 능력에는 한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을 만나야 되고 예수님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전하지 못하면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여러분 신음하며 소망 없이 살아가고 있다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마지막 반응이 나와요. 오늘 본문을 제가 읽지 않았지만은 이제 삼십칠 절 마지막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몹시 놀라, 심히 놀라. 어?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면 너무나 놀라는 거예요. 오늘날 놀랄 일이 없어요. 아무리 희한한 일이 벌어져도요, 다 예상했던 일이에요. 아무리 놀랄 만한 일이라고 얘기해도 보면요, 그게 그런 일이에요. 다 비슷한 일. 놀랄 일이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면요, 놀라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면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 우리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일, 놀라운 변화와 역사가 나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놀라게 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의 능력에는 끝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능력은 참으로 대단한 거예요. 예수님은 놀라우신 분이고 우리를 놀랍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이 만나야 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 우리들이 꼭 만나야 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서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오늘 말씀에도 에바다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또 에바다라는 찬양이 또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이 가사를 또 한번 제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살펴보니까 오늘 말씀 내용하고도 가사가 얼마나 은혜롭게 잘 만들어졌는지, 어두워진 세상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두워진 이 세상길 주님과 동행해야 되는데 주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주님 없이 걸어가다가 나의 영혼이 다 어두워진 거예요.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네. 오직 길과 진리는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을 떠나니 분별력이 없어서 아무것도 알 수 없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주님 없이 살면 잘 될 줄 알았는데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은 마침내 실패와 절망뿐이네. 후회와 낙심으로 끝나는 것이 예수님 없는 인생이라 할 수가 있어요. 어? 사랑하는 나의 주님. 그래서 마침내 사랑하는 주님 품에 가서 주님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주님이 나의 눈을 탁 뜨게 해주셔서 제대로 보고 제대로 생각하고 제대로 믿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어? 이 절 가서도 보니까요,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그렇죠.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제대로 듣지도 못하고 제대로 말하지도 못하고 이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맬 때 예수님 모르니 세상에서 산다는 게 방황이에요. 방향. 이리저리 헤맸지만은 열매도 없어요. 그러다가 사랑하는 주님을 만난 거예요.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렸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살리네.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에바다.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이 눈을 뜨게 하소서. 우리 이 찬양 힘차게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워진 어두워진 세상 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박수 치면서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주님 없이 살아가는
실패와 좌절과 후회뿐입니다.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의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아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멘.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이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아멘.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매이다 사랑하는 주님 만나네. 아멘. 어두웠던 나의 눈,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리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열리네. 아멘.